아, 아 재밌네.
와, 근데 오늘 전개 진짜 좋네요.
응.
어.
내가 좀 몇 개 놓쳤지. 아, 씨발. 아.
골문 앞에 가서 놓치는 건 괜찮아요. 전개만 좋으면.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 이겼나 근데?
이겼습니다.
아, 마지막 먹겠으면 이기는 거네.
이겼다는데요?
아, 이겼다고?
비겼다, 비겼다.
이겼습니다. 아.
아, 이겼어.
막, 막판 골 때문에.
와, 그거 안 먹힐 수 있었는데 역시 모스.
야, 엉덩이를 움직여도 붙어있네.
진짜 잘 차.
포스트를 맞고 안 나가서 골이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그래도 운 좋았지. 그 잘 찼다.
제, 제가 막았어요, 앞에를.
아니, 못 막는다, 그때는.
아니, 그거는 안 막으면 안 되지.
어?
와.
와, 진섭이 형 많이 막는다.
와.
진서봐, 어, 멍 들겠다.
아, 근데 진섭이 잘한다.
하필 나시 입고 와가지고.
아, 진섭이 진짜 잘 막는다.
야, 오늘 술 맛있겠다. 이. 어.
오늘 모습 죽인다던데.
<laughs>
왜?
모습 술 다 있길라고 본다.
오늘 혁기 가나?
어디?
술 먹어요.
집에 가야 되나?
아니 아니 진섭이 먹는다길래.
진섭이 오늘 모습 상대한테 내 걔한다.
야, 한비, 아, 아니, 저거 모르지? 저 찍으면 공 못 건드나?
찍으면 못 건들지 않나?
축구처럼, 축구처럼?
아.
아, 그래?
찍으면 못 건들걸? 잡았을 때는.
굴려놓은 거는 상관없어.
근데 찍는 게 있나?
아, 풋살도.
모르겠다.
없지 않나? 풋살은 없는, 없지 않나?
그러니까 풋살은 없지 않나? 풋살은 발로 해도 되나?
아니, 풋살 공 나가면 찍어놓고 차잖아요, 처음에. 아닌가?
아, 맞네, 맞네. 맞다, 맞다, 맞다.
던지, 던지나요?
일로 나가면.
던지, 아야, 던진다.
던지나요?
던진다.
아니, 일로 나가면 찍어놓고 차잖아.
돼지한테 물어보자.
아니, 아니, 여기?
어.
아, 베지는 프로를 모르고,
아마추어.
그 대회룰 알지 않나?
아마, 아마대룰만 알고.
아, 아마왕이네, 아마왕.
어. 아마는 다르지, 프로랑.
아, 굴렸던 것 같기도 하고요, 갑자기 생각하니까.
어, 아마는 던지, 아, 프로는 던지더라.
돌린다고?
아, 그러니까 던지는 거.
어, 발을 안 쓰던데.
맞네, 맞네. 생각해보니까 키퍼는 다 던졌어.
그런 거?
발로 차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아닌가?
여기다 패스 주지 않나? 보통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잡으면 발을 쓰는 건 못 봤어.
그러니까 잡아서 중앙선 넘기면 안 되고 앞에 패스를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넘기면 된다고?
어. 아, 넘겨도 된다. 어. 와, 던지 푼다, 이거.
시작할 때?
아, 던지는 건 롱킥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발, 발로 차는
아.
찍어놓고 골, 골킥에서 상대방, 어, 이것도 들어본 것 같은데,
안 될걸?
아, 그러니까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내려놓고 차는 건 되는데, 내 말은 찍어 놓는 게 있냐 이거지.
좀 더 앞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로 나갔을 때는 하프라인 넘어서 못한다.
돼지 찍는 거 있지?
그런. 없다.
없나? 아예 없나?
다, 다 던지.
와.
어.
발 없다, 이거.
맞지? 동네 룰인가?
아마룰인갑다, 아마룰.
동네 룰인가 내가 하는 거.
들고 차는 것도 안 되잖아.
어이!
들고 차는 거 안 되지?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차는 거.
아, 미안.
와!
아니, 이, 이 검은 팀이 우리랑 하면서 많이 지쳐있네.
혁준 바꿔줘라.
와, 이거. 아, 건너가요.
아, 지침 바로 힘들면 들어가면 되지. 힘들면 얘기해!
야, 혁준이 있다! 바꿔주면 돼!
진섭이도 한 번씩 뛰게 해주고.
지가 하고 싶으면 뛰는 거지.
아유, 꼼짝 못하겠다, 지금.
아니, 진섭이 오면서 저번 주에 자기 아, 진짜 안 뛰어도 되는데 형님들이 지쳐서 자꾸 나가라 해가지고 힘들었다던데요.
아,
근데 무릎 관리 때문에 안 하는 거잖아, 맞지?
아, 아, 아.
이거 나랑
그래서 자기 안 뛰어도 되는데 형님들이 자꾸 힘, 지쳐 보여서 나가라 해가지고 <laughs> 힘들었다고.
어. 근데 무릎 진짜 관리해야 된다.
무릎을 계속 하니까.
아, 어.
약간 키퍼할 때 좀 한 타임 쉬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골 누가 넣었는데?
누가 넣어주면 누구?
육님, 육님, 동훈이 형 한 골.
네네.
이거?
나이스!
언제 넣었지? 아, 내가 준 아닌데?
잘하고
내가 줬나? 내가?
잘하고 있는데 저 수비만 좀 영리하게 하고.
저, 저, 아니, 저, 우리 졸로 넣었잖아, 방금. 우리 방금 졸로 넣고 싶다, 얘가.
형광팀은 지용이 근처에 있는 사람이
이게 아니지?
와.
지용이한테만 붙어 있으면
아, 영환인가?
모스고!
아, 영환.
검은 팀은 모스한테만 붙어 있어.
니랑 교체하면, 아, 내랑 니랑
아, 용아, 용아, 용아,
성호는
교체하고 영환이가 들어왔다, 영환이.
용아, 용아.
이쪽에서는 하프라인 넘어서는 슛, 슛만 조심하면 돼.
야, 영환이 골 안 넣어주면 이거 비겠네, 이거.
주는 거는 그냥 주게 두고 슛만 못하게 좀 붙어만 있으면 돼.
진섭이가 너무 잘 막는다.
바람만
알겠습니다, 형님. 다음 투표 때 바꾸죠, 형님.
저 팀은 모스한테 다 주게 돼.
네.
다음 킥교 이십 초.
모스만 좀 바짝 붙어 있고.
아, 내 니 골대 앞에 있던 거 정확하게만 줬으면 한 세 개 넣었겠네.
킵교, 킵교!
씨.
그리고 잡으면 과감하게 때려도 돼요.
킵교! 인사이드 형이 많이 나네.
안 들어가도 때려야지.
무슨 모르겠어.
왜 노?
니,
저 뒤에 냄새인데 이거.
니는 근데 드리블에서 가는 걸 좋아하잖아.
나 여기 있어도 난다. 아, 많이 나네.
어, 올라가서 받는 것보다.
저거 많은 것 같다. 됐다! 됐다! 우와!
그러니까 여기 약간 밑에서
오!
여기
방금 발등 좀 얹혔다.
시작할 때 근데 역습하면서 반대 가는 것도 좋아하던데.
와, 연습하네.
역습 상황 할 때 전 무조건 반대로 그런 것도 좋아하는데.
아, 우린 저거 안 됐는데 원래. 와.
근데 지금 우리 스위치가 잘 돼서 이대로 해도
우와, 넣었다 이거.
다른 팀이었으면 이제 스위치 안 돼가지고 구멍 다 뚫렸을 텐데
우리는 자꾸 한 골 먹히고 따라가네. 그냥 비기고
그러니까 뒤에서 한 몇 번
골 팀은.
역전하고 이러네.
주고받다 보면 중간에
우리는 한 골 넣고 먹힌 것 같아.
우리는 계속 계속 먹힌다.
자리가 나거든. 우리는 거기를 돌리니까.
맞죠? 중간에 오면 잘 되더라고.
거기서 우리가 돌아갈 때 네가 그냥 반대로 뛰면 돼.
사 분 삼십오 초.
그러면 중간에 있는 사람은 시선만 끌고 그 중간에 길이 다 비거든.
와, 서로 안 되는데 이거.
그럼 니한테 공이 가, 가게 돼. 뒤에 있는 애들도 그걸 다 보니까 그 길을 다 보니까.
어, 좋다.
안 돼?
아!
우와!
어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와, 그 진짜
와, 방금 발목 존나 단단하다.
존나 세다, 이거.
와.
발목도 단단하고 무게도 있고 이러니까.
지섭아, 보여도.
근데 저걸 알아, 지가. 지 단단한 걸.
오. 야, 갑자기 스퍼트 뛰고 뭐고?
존나 웃겨.
야, 방금 크라우치 스타일 하던 줄 알았는데.
아, 빠르긴 빠르네, 없어, 이거.
어, 구를 줄 알았는데 절대 안 구르네.
와, 빠르다 빨라.
아, 예상치도 못한 장면.
야, 나와서 해야 돼. 그거, 지서가 발목 걸린다, 이. 야, 근데 저거 진짜 뭐 볼록하는 그거 같다. 그 제스처 뭐라노? 아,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머니 같다. 볼록.
와, 공보다 빠르네.
공을 누웠지.
아, 공보다 앞서섰다 이었어요.
공을 잡으러 가는데. <laughs> 씨발. 아, 수영을 하노, 저 병신이 갑자기.
아, 저거 내일 클립 따야겠다.
와, 콧불 때 이거.
아, 존나 웃겨.
내가 따줄게. 언젠지 말려줘.
아.
어, 영상 괜찮지? 내가 보고 있다, 요. 아, 잠시만, 배터리 있나?
공은 아, 김바지 안 먹혀.
나 배터리 바꿀 준비해야겠다.
근데 슬라이딩 하면 안 다쳐요.
슬라이딩 해야 돼가지고.
아, 맞네. 니가 자꾸 넘어지니까. 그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니까. 근데 여름이 좋은 게 땀이 많이 나 있어서 안 덜 긁힌다. 겨울에 비해서.
아, 건조, 안, 건조하니까요.
겨울은 건조하니까 바로 티나는데.
근데 형님 슬라이딩 하면 바로 빠질걸요?
아니, 뭐 하면 나 짜증 날걸?
맨살에 하면 화상 입는다. 근데 나는 긴 바지 입고 해도 화상 입던데. <laughs> 네가 존나 신기하던데.
저거 비모 뜬 거 아이가? 맞습니다 형님. 안 다쳐. 더워 더워 죽겠습니다.
아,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두꺼운 거야? 아니, 아이가. 저 누가 불가사에 있죠. 저는 긴팔 입고 해도 쓸리는.
자주 자주 긁혀서 좋아진 거지.
요령이 요령 요령이 있어.
야, 야, 화이팅 하려 없노?
좀 넓, 넓긴 다 이겼나?
우리 우리 그래, 우리 지진 않고 비긴 거 같은데.
어? 아, 둘 다 비겼나?
비긴 거 같은데.
우리 저희랑 둘 다?
다 비겼다.
우리 집 너희 두 번 했지?
세, 우리 세 번 아이가? 네 번째 경기다 이거.
아니 아니 너희랑 우리랑.
두 번 했지.
쟤들도 우리 두 번 했나? 아, 나 쟤들 한 번 했는데?
어, 다 두 번씩이지.
저희는 세 번 했습니다.
사 경기라니까.
얘들이랑? 아, 아,
너희가 B팀 아이가?
아, 경기 자체를 세 번. 아, 그러니까.
그럼 네 번 했지 그러면.
아, 세 번 했나? 아, 이제 디씨.
세 번 했으면
야, 우리 얘들이랑 저, 아,
아, 들어가면 네 경기네 너희가.
아, 들어가야 돼.
아니 뭐하는 거야?
와, 나이스.
아, 씨발, 생각해보니까 삼십 분 쉬어야 돼.
와, 좋겠네. 미쳤다, 저 새끼. 우와, 미친다. 무슨 패스고, 씨발.
눌러봐! 밀어버려!
오.
좋다! 좋다!
<laughs> 약간 농구 스타일.
아니, 밀어, 오!
어.
여러분, 근데 동진이라서 잘 줬다.
그러니까.
와.
와.
누군데? 누군데? 아, 배지네. 아, 저 스코프는 배지다, 그래.
들어갔지?
어, 용해면 어디 갔지?
안 들어갔다 같은데.
아, 용해.
안 들어갔노? 아깝다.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자, 키,
야, 같이 해줘, 같이 바짝 해줘!
키퍼 바꾸자!
히표!
에너지 아끼라고, 에너지 아끼라고.
키퍼.
에너지 많다, 에너지 많다.
아니.
여기서 애들 다 쓰고 있대, 이 새끼. 들어가서 키퍼 존나 하고 싶어하고.
안 돼!
롱이다, 롱.
키퍼 바꿨니? 아, 진섭이야 계속 하나?
아, 바꿨어.
모스 뒤에, 모스 니가 봐야 돼. 어.
저기 누구니?
됐다, 됐다, 됐다!
와, 진짜 잘한다.
됐다, 우리 공!
와, 저 아쉽다. 저 조금만 넓었어도 쟤는 뛰고 나왔다.
어, 공이 막서 나간 것 같아.
맞지?
아, 진짜?
맞.
어, 나 몰랐어.
마지막에.
어? 뭐 제스처?
야, 화이팅 없다, 화이팅 없다!
동아, 보고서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교체할 건데 이거 누르고 끄고 끄면 여기 뭐 전원이 나와. 꺼줘. 누르면 끄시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끝나면 바로 꺼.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십이 분째 막 한 십일 분 사십 초에 막공 하면 된다.
동아의 벨딩이!
아, 사십오 초 남았어. 와, 이거 넣어야겠다.
기다려, 기다려!
슛이야. 됐어. 어, 한 개 했나?
그 금지 아니었어요?
아, 이게 오늘 의미 없다.
아, 전반은 진짜 슛 제대로 넣으면 존나 셀걸. 아, 아쉽다.
때린다.
깻미도 존나 스피커다 이거. 오.
슛!
오! 와!
아, 까비 까비.
와, 씨. 좋았다.
와, 잘 던진다.
됐다.
와, 진짜 잘 꺾었는데.
성우 잘한다.
아, 아쉽다.
와, 막았다.
와.
막았나? 아, 잘 막는다.
아, 오늘 저거 한 여러 번 보는 것 같아.
빨리 빠르게 올라와. 올라와.
성우 형님 터치가 안 좋은데.
잘한다.
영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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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줘야지. 아, 되겠다. 우와.
아이고.
모르겠다.
뭐야?
까비 까비. 순수 미남 같은데요.
너 노래가 오!
<laughs>
아니, 아니, 모르겠다.
잘 흘렸다.
저것도 모르겠다.
아, 저건 보러 같은데요.
씨발 다 포항이야.
저거 다시 두 번은 모르겠다.
맞았나?
네, 맞았어.
그리고 발.
야, 새끼 발 빠르지, 영훈이.
됐다. 아.
어이.
아, 깻미가 잘해, 확실히.
든든하지.
깻미는 딱 읽, 읽는다, 이가, 이, 딱 흐름을. 스피드만 빠르면 진짜 잘하는데.
근데 발 놀리면 빠르잖아요.
아, 그치. 들었나? 아, 역습이다. 아, 축, 아, 저 축구공이었으면 됐다.
아, 이상한 거 같네. 버르장머리 나빠져가지고.
우리 세 판 다 비겼어?
아니야.
모르겠다.
우리랑은 비겼다. 너희가 그, 누구랑인지 모르겠다.
우리 쟤들 이겼지 않나?
너랑한테 이겼어요?
아, 비겼나?
한 번 이기고 한 번 이긴 거 아니에요? 우리
아니, 쟤들 한 번 했다, 너랑.
너희 세 판 했다.
우리 세 판 했다, 세 판.
아, 세 번 했어. 한 번 졌다.
우리 한 일 승 이 패.
졌다고?
일 승 이 무?
어? 진 적은 없을걸요?
진 적은 없었던 것 같아.
형광? 형광한테 지지 않았나?
아닌가? 한 번 진 것 같은데?
김영훈 다 이긴 것 같은데. 이 대 일로.
졌다고?
마지막에 모스가 넣어가지고.
모스? 모스 이쪽 팀인데?
넣어서 비긴 거 아니었어요?
모스 우리 팀, 모스 우리 팀.
아닌가?
아, 어, 그게 아까 비긴 경기.
그 비긴 거야, 비긴 거야. 어, 어.
어, 그게 아까 비긴 경기.
아니, 얘들 말고.
예.
형광한테?
형광, 형광.
저기는 이겼던 것 같은데 이 대 일로 아닌가?
아니, 이겼던 것 같은데.
근데 형광한테 지기 쉽지 않아.
아, 저도 기억은 나.
너 나이가.
형광은 좀. 왜?
어? 아, 영훈이가.
와.
이 팀은 지용이가 컨디션 안 좋으면 안 된다.
그런가. 맞춰가면 될 것 같은데.
지용이가 잘해가지고 지용이한테 수비가 무조건 공격 붙어야 돼. 역사가 편해지는 거야.
아, 영아, 물 좀.
근데 엽사하고 저 뛰어준 사람이 없어.
안 뛰지. 버린다 이거.
그러니까 그게 그게 잘못됐어.
이 주 안 뜬다 이거.
방금 아까 아까 엽사 잡았을 때 반대쪽 뛰어주는 한 명만 있었어도 뭔가 먹혔나?
그래, 이 주 안 뜬다 이거. 버리자고. 버리자고. 아니, 안 들어갔다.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다. 진짜 안 들어가죠.
야, 한 골도 안 났나 봐.
어, 한 골 못 넣었다.
아니 영 대 영이다.
아니, 일 대 영.
뭐 넣었죠?
역습 존나 열심히 뛰고 있던데.
다시 안 뛰어주네.
그러니까 엽사가 뛸 때
버리 던진다, 아까 주면.
됐다 됐다 됐다.
반대편이 뛰어줘야 되는데 오 이건 어?
역습이다. 그렇지.
아!
아, 저거 진짜 잘한다.
저렇게 되면 이제 무너져.
터치가 좀 다르긴 하네요.
왜냐면 지용이가 받은 중에 있거든.
저거는 진짜 공격수 터치가.
역습이 진짜
수비들은 저런 터치 안 되는데 저거.
안 되지. 저거 되면 수비 안 하지.
<laughs> 그것도 그렇네.
<laughs>
그냥 살짝 보러.
맞고!
씨발 다 뽀록이야.
막공이! 맞고!
어, 내 걸 좀, 어, 야, 막 십삼 분인데?
벌써 뛰어야 돼요?
아, 오.
십사 분이다. 십이 분. 십이 분이다.
왜, 왜, 왜?